남자의 서원은 아주 간단해요. 일 절에서 이 절로 끝이에요. 근데 여자의 서원은 굉장히 길죠. 왜 그럴까요? 어, 고대 사회에서 음, 서원이라고 하는 게 이제 다른 종교에도 있었는데 이거 기독교, 어, 유대교라고 하죠. 그 당시엔 유대교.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인들에게 서원은 좀 독특해요. 원래 고대 사회에선 여인에게는 서원의 권한이 없어요. 근데 이제 기독교만 그것이 허용되는데 어떤 질서 아래에서 그 서원이 실행됩니다. 일 절, 이 절 보시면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이렇게 되는데 서원과 서약을 지금 구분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야기할 거는 이걸 뭐 합쳐서 얘기할 건데 어쨌든 지금 서원과 서약은 다른 거예요. 서원은 뭐고 그러면 서약이 뭐냐? 서원은 조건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병 낫게 해주시면 제가 어 뭐 신학교 갈게요. 뭐 이런 거나 있잖아요. 그죠? 뭐 사무엘을 임신하기를 원해서 서원할 때 어떻게 해요? 아이 주시면 하나님께 바칠게요. 이런 조건이 있는 게 어, 서원이라고 하고요. 그 조건이 없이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결정한 것은 서약이라고 그래요. 자, 오늘은 어쨌든 서원이라는 말로 좀 통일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서원이든 서약이든 했으면 어떻게 해라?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하나님께 약속한 거잖아요. 인간에게 한 약속도 안 지키면 안 되죠. 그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누구하고 한 약속이에요? 하나님께 한 약속이잖아요. 그걸 안 지킨다? 말이 안 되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서원한 거는 무조건 지켜라. 그런데 여자들은 좀 달라요. 두, 두 부류가 있죠. 결혼 전과 결혼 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결혼하지, 그러니까 미혼 여자가 서원을 해요. 근데 그 서원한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했을 때 아버지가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된다? 어, 서원한 건 무효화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버지가 오 절 보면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이게 사하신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서원한 거 안 지키면 반드시 심판하세요. 반드시 책임을 물으세요. 그런데 미혼 여자가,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그러니까 아버지 밑에 있는 여자가 서원을 했는데 아버지가 그건 안 돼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해라? 그거는 용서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거는 뭐 너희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네 서원은 무효화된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예는 육 절부터인데 혼인 전에 서원을 했어요. 근데 결혼할 때까지 그 혼인 전에 서원한 건 이제 아버, 아버지가 허락하게 된 거죠. 어, 근데 결혼할 때까지 못 지켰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결혼해서라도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남편이 그것을 처음 듣는 날 안 돼 하면 어떻게 된다? 그것도 그 서약은 무효가 돼요. 왜? 이제 이 여자는 아버지의 여자가 아니라 <laughs> 남편의 여자가 돼 있거든요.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합니다만 어쨌든 고대 사회에서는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그것도 무효가 된다. 그러면 이런, 이런 사람 어떨까요? 어, 남편이 죽었어. 결혼을 했는데 과부죠. 아니면 이혼을 했어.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버지의 권한도 없고 남편의 권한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남자하고 똑같아요. 서원한 대로 지켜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독특하다는 거예요. 고대 사회에서 다른 종교에서는 여자는 서원 권한이 없어요. 근데 서원 권한이 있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가 이제 남편이 있는 여자가 이제 결혼해가지고 생활하다가 서원을 한 거예요. 그 남편도 똑같아요. 남편 처음 들었을 때 안 돼 그러면 그거는 무효화가 되죠. 근데 남편이 어떻게 음 그래 뭐 이래가지고 가만히 있었다고. 근데 남편이 며칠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손해가 될 것 같거든. 아 그거 하지 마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그 남편이 책임져라. 그 서원에 대해서는 남편이 무효하게 할 수도 없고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 할 수도 있고 무효하게 할 수도 있다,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아무 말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그게 십오 절이에요. 어쨌든 이 케이스별로 쭉 얘기했는데 도대체 그러면 왜 아버지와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했느냐? 이게 우리 한국교회도 초기에 이런 문제가 꽤 많았어요. 교회 건축한다고 아내가 서원을 해버린 거예요. 작정헌금을 했어요. 남편 몰랐어. 동의도 하지 않았고. 게다가 어, 남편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있어서 저 사, 저 어렸을 때는 이런 케이스가 꽤 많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남편이 와가지고 막 교회 막 다 뒤집고 <laughs> 뭐 그런 일도 있었거든요. 특히나 이제 또 부흥회 같은 거 하면 믿지 않는 아내, 남편이 있는 분들이 이제 그 아내들이 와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어 소위 말해서 좀 숨겨놨던 돈들 <laughs> 이런 것들 그런 거 가지고 헌금을 했는데 그게 들켰어. 그러면 막 와가지고 막 난리가 부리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좀 명확히 얘기할게요. 하나님 이야기하고 하자 하시는 건 뭐냐면 아버지의 권한, 뭐 아버지의 권위에 순종해라, 아, 남편의 권위에 순종해라, 뭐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 뭐냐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요, 이것 때문에 가정의 화평이 깨지는 걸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은요, 가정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세요. 왜? 하나님이 만든 가장 기초적인 공동체가 뭐니까? 가정이니까. 하나님은 가정 깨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권위를 주는 거예요. 남편에게 권위를 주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도 남편도 없으면 어떻게 해라? 네가 서원한 건 네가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쭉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한국교회가 특히나 저희 세대는 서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가르쳤어요. 서원 절대 하지, 하지 말아야 돼. 하는 게 아니야. 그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서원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 뭐 특히나 왜 막 너무 뭐 궁지에 몰리면 또 서원하잖아요. 제가 기도원 사역 했다고 했잖아요. 기도원 사역 하면은 막 그런 분들 많아요. 하나님이 이 암 낫게 해주시면, 이 불치병 낫게 해주시면 제가 건물 다 드릴게요. 제 있는 재산 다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을 물어볼게요. 낫고 나면 재산 바친 사람 얼마나 될까? 자기 있는 건물 다 바친 사람 얼마나 될까? 인간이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병원에서 이 불치병이에요. 이거는 그냥, 그냥 생을 마감해야 되니까 이제 정리하세요. 그런 사람들 기도원 와요. 기도원 와서 막 울고 불고 막 간절하게 기도해요. 그리고 낫는다고. 그럼 뭐라는 줄 아세요? 하나님 은혜다. 그리고 서원한 거 갚을 생각 안 하고 아유 그 돌팔이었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나으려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내가 서원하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에휴 오진이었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 사람 꽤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사람의 재산, 그 사람의 헌신 그거 없어서 하나님 뭐 <laughs> 우주를 운행 못 하세요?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신다? 함부로 서원하지 마. 그런 내용이에요. 이거 경솔이라고 표현하는 게 좀 번역이 약간 좀 오해가 있긴 한데 그런 경솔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원하는 것에는 어떻다? 요 번역 말고 우리가 서원하는 것 중에 참 너무 답답하거나 너무 궁지에 몰리면 쉽게 서원을 하는 경우가 있었다. 그런 서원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여인들에게는 여인들이 서원했다고 해서 재산권이 없잖아요. 재산권은 아버지한테 있거나 남편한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할 수가 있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사무엘을 낳았어요. 사무엘 낳았는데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 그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없다고요. 그러니까 그 서원을 남편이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자에겐 그 당시에는 그만큼 권한이, 사회적으로 권한이 없었으니까.
결국 뭐예요? 그것조차도 하나님 보호하시는 거예요. 여성을 보호하시고 더 큰, 큰 범주의 가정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 경솔한 판단 때문에 아까 뭐 부흥회에서 헌금한다거나 또 저기 건축 헌금한다거나 그런 경솔한 판단 때문에 발생한 문제는 어떻게 돼요? 어, 그건 하나님께서 가정의 화평을 위해서 그건 그렇게 하지 마라고 안전장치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 그럼 원칙적인 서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 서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니 너무 감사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 삶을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안수하잖아요. 뭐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또 목사님들 다 안수하잖아요. 안수를 세우잖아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그분들이 서원한 거예요. 평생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서원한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한테 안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제가 참 그 미련하고 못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삶을 드리겠습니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신학교도 가고 목사도 됐어요. 근데 그건 서원을, 서원을 난 다 이룬 거야 하고 목회를 지 욕심을 위해서, 자기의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그런 식으로 목회를 막 한다면 그 서원 지킨 겁니까? 안 지킨 겁니까? 안 지킨 거죠. 근데 뭐라고 그래요? 아, 저 사람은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어 하고는 신학교 갔으니까 서원 지킨 것처럼 보이잖아요. 목사 됐으니까 지킨 것처럼 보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거 갖고 속으시겠어요? 왜 목사가 된 거예요? 왜 장로가 되고 왜 안수집사가 돼요? 하나님, 내 삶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바치겠습니다. 그걸 결정한 게 서원이잖아요. 그럼 그 서원은 언제까지 유효해요? 죽을 때까지 유효해요. 안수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목사의 직책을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그래서 날마다 서원한 사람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내가 서원한 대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렇다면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을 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저는 그런 면에서는 우리 모두가 서원했으면 좋겠어요. 왜? 안 그러면 우리는 진짜 뭐라고 그러죠? 어, 닻이 없는 배 같은 거예요. 서원이라고 하는 건 어쩌면 닻 같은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 약속해요. 반드시 지킬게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배가 좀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흔들릴 수 있지만 무엇 때문에 떠내려가지 않아요? 그 닻 때문에. 저는 서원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닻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위해 살겠습니다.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드리겠습니다. 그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은 서원보다는 서약에 가깝죠. 왜냐하면 조건이 없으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서약했으면 좋겠어요. 그 서약의 서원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 하나님, 내가 나의 삶을, 남은 삶을 주를 위해 바치겠습니다. 나의 물질을, 나의 건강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런 서원이라면 하나님 어찌 기뻐하지 않으시겠어요? 비록 그런 서원을 했는데 아, 내가 못 지켰어. 그렇다 할지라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서원은 뭐예요? 평생 드려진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닻을 내려놔도 배는요, 흔들려요. 조금 움직여요. 그러나 그 닻 때문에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심 때문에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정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게 앞뒤 또 잘라먹고 제 이 다음 얘기만 듣지 말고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이 서원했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서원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주님, 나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까 찬양한 것처럼 내가 교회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세우신 그 교회를 위하여 내 평생 살겠습니다. 그렇게 서약하고 서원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